안녕하십니까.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남자 MBC 미디어해설 김태홍입니다. 오늘은 제가 MBC 6층에 방송사 6층에 와 있는데요. 6층은 그 편집실들이 쫙 있어요. 편집실들이 에너지 편집실, 그 다음에 또 그 종편실 이런 것들이 6층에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중에서 우리는 오늘 그 종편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종편실이 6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곳은 그 나혼자산다, 나혼자산다 그 출연자들이 야외에서 찍어온 영상을 보는 그런 곳이 이 6층에 있어요. 그래서 편집실들이 이렇게 이쪽 포진되어 있습니다. 여기도 보면은 또 선을 넘는 녀석들, 그 다음에 전참시, 참여식전, 이렇게 여기 또 나혼자산다, 나혼자산다 이렇게 포스터가 붙어 있네요. 여기 또 복면가왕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 보면은 여기는 또 달까지 가자, 달까지 가자라는 MBC 미니시리즈 알겠습니다. 여기가 나혼자산다 종편 녹화장인데요. 여기서 이 모니터에서 사람들이 보고 이쪽에서 앉아서 패널들이 진행하는 그런 스튜디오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오늘은 지금 월요일날 저녁 때 하는데요. 월요일날 저녁 5시부터 한 7시까지 이렇게 녹화하는 곳입니다. 여기 이제 모든 스태프들이 쫙 이쪽에 있고, 이쪽에서는 모니터 쪽에서는 촬영 스태프들, 조명 스태프들이 있고, 요 의자에 앉아서 연기자들이 진행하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그래서 평상시에는 종합 편집을 사용하고 있고, 월요일 날만 녹화하는 스튜디오로 이용되고 있는 그런 것입니다. 오늘 제가 오전에 와 있는데 아직 아무도 없네요. 그래서 한번 제가 영상을 담았습니다. 이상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남자 MBC 미디어해설 김태홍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